그냥 항저우에 놀러 오신다면 이쪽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에요.
절강성의 중심지인 항주입니다. 인구는 1,000만 명 정도 되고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10개 중에 한 곳으로 손꼽히기도 합니다.
항저우.
네, 그리고 항주에 있는 임시정부 청사이지만 사실 상해부터 중경까지 모든 임시정부의 역사를 다 다루고 있거든요. 여기에는 이제 임시정부에 있던 역대 국무위원들의 이 사진들이 있는데요.
가훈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,
자, 이쪽에 보시면 임시정부 의원들의 대표적인 이렇게 정치 형태 대통령부터 쭉 순서로 있는데요. 초대 대통령 이승만, 그리고 2대 대통령 박은식. 박은식은 특히 한국 통사를 썼던 또 역사학자로도 유명하죠. 한국의 혼. 그리고 국무령 이상룡, 그리고 국무령 안창호, 도산 안창호 선생님, 그리고 국무령 홍진. 아마 이 홍진 선생님은 좀 생소할 거예요. 정말 짧게 활동하셨기 때문에. 그리고 국무령 김구, 그리고 나중에 충칭으로 넘어가면 주석제로 바뀌게 됩니다.
독립만세. 독립만세 바로 김구 선생께서 적으신 친필 휘호인데요. 이 자세히 보면은 이제 새 쪽에 이제 좀 약간 미세하게 떨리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바로 김구 선생께서 이제 피격을 당한 다음에 이제 손이 흔들려서 그 후유증으로 남은 거라고 합니다.
제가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면 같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한민국 만세!
만세!
아, 대한 독립인데 잘못했네요.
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어떻게 처음 생겨났고 또 그리고 어떤 고충을 겪으며 광복을 맞이하게 될 때까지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 이걸 알게 될 수 있는 되게 잘 운영되고 있는 곳이어서.
네, 여기가 서시를 닮아서 서자호라고도 알려진, 네, 이게
굉장히 넓어요.
서호가 둘레가 18km나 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되게 커 보일 수도 있는데 이 항주에서는 작은 호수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물의 도시답게 훨씬 더 큰 호수들이 많나 봐요. 네, 이제
누가 이런 우리를 변화시킨 걸까요? 바로 우리 역사가 있음을 꼭 기억하자.
나와서 있네요.
정책기자단 화이팅!
화이팅!